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십육 일 대구 계명대학교 축제날, 정은이 열아홉 살, 술에 취한 남학생을 부축하며 교문을 나섰다. 그 장면이 마지막이었다. 몇 시간 뒤 대구 구마고속도로 인근 한 여성이 처참히 쓰러져 있었다. 정은이 씨였다. 온몸이 찢겨진 채 청바지만 입은 상태였고 속옷은 벗겨져 따로 떨어져 있었다. 몸에는 누군가에게 끌려간 듯한 흑자국과 상처가 남아 있었다. 술에 취해 무단횡단하다 트럭에 치였다. 경찰은 사건을 단 이틀 만에 교통사고로 종결했다. 유가족은 그 죽음을 교통사고라 믿을 수 없었다. 사고 현장에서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친구들이 그녀의 속옷을 직접 찾아냈다. 그러나 경찰은 몸에서 성폭행 흔적이 없다며 속옷이 대학생 것 같지 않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유족의 주장을 무시했다. 유가족은 재수사를 요청했고 오 개월 뒤에야 경찰은 속옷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냈다. 국과수는 속옷에서 정액을 검출했지만 경찰은 성폭행 증거가 부족하다며 또다시 사건을 종결했다. 일 년 삼 개월 뒤 속옷의 유전자 분석이 이루어졌다. 남성의 디엔에이가 검출됐지만 당시 수사 대상자 중에는 일치하는 인물이 없었다. 그로부터 십오 년이 지난 이천십삼 년 정은이의 속옷에서 검출된 디엔에이와 상당 부분 일치하는 인물이 나타났다. 스리랑카 국적의 산업연수생 A씨. A씨는 과거 청소년에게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로 이천십일 년 경찰에 붙잡힌 전력이 있었다. 검찰 조사 결과에 따르면 A씨와 일행 삼 명은 자전거를 타고 정은이를 사건 현장 인근으로 데려가 성폭행했고 그녀는 그곳에서 달아나려다 고속도로로 향한 것으로 추정됐다. 그러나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다. 공범들과 집단 성폭행했을 가능성은 인정되나 강간죄의 법정 시효가 이미 만료됐다. A씨는 무죄를 선고받았다.